승급전. 하...
조금 준비해온 거 봐라. 승격전 갈 줄 알았나봐.
<laughs> 참고로 저는 남자답게 듀오 안하고 솔랭으로 그냥 빠꾸 없이 가겠습니다. 와, 퍼펙트가 그냥 씨, 조져버리네. 아, 진짜 개조졌다. 우리 원딜이 원딜 유저가 아니야. 이거 좀 큰데? 케이틀린 한판 영포 이거 실합니까 진짜? 케이틀린 한판 영포의 실력.
퍼스트 블러드. 아군이 당했습니다.
역시 원딜 유저가 아니면은 지는 것인가? 거우 지지. 하지만 이걸 질리언이, 이걸 질리언과 렉사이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제발 얘들아.
적 더블 킬.
조졌는데 그냥? 왜 그러냐 진짜. 강천밥? 강천밥 저 클럽 앰비션님 클럽 아닌가? 와, 말하는 거 지리네 케이틀린. 근데 이래서 원래 승급전은 무조건 듀오를 하는 게 맞긴 해요. 원래는 무조건 안전빵이긴 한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땀나. 아, 못 따겠다 저거.
당했습니다.
승급전 되니까 기가 막히게 바로 오픈이 나와버리네요. 개또라인데? 미드 온다는데? 와, 얘 뭐야 얘 도대체 정체가 뭐야 얘? 저 고이트를 좀 심한데 진짜. 그냥 게임 끝이야. 가만히 있잖아 얘. 우리 모르가나도 안 해 심지어. 근데 진짜 못해서 진 거면은 그래도 괜찮은데 일부러 게임을 망치니까 암울하다. 공칠공 씨. <laughs> 하. 아이고 성규님 축하드립니다. 고연승. 이 판은 뭐 깔끔하게 버리고 어쩔 수 없었어 이건. 아, 이기자 이기자 let's go let's go. 그래도 이번 판은 좀 정상적인 게임이 나오지 않을까. 아 저런. top이 어우 라인이 좀 많이 망했네. top 조심 top 조심. 와씨,
아군이 당했습니다.
top 무조건이었는데 좀 좀 아쉬운데 저거 당한 거는.
더블
Bottom 잘한다. 전판에 bottom이 똥 싼 걸 이번 판에서 다 만회해주네. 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오, 개꿀어시. 이게 바로 질리언의 맛이죠. 어시가 그냥 솔솔. 유령포를 안 쓰는 이유요? 귀찮아서요. 너무 귀찮아 진짜. 제가 제일 싫어하는 게 귀찮은 거라서.
아군이 당했습니다.
우리 아트록스는 오늘도 죽었구나. 오케이, 이거 딸 수 있겠다 이러면. 이, 이러, 이러면 따지.
전장의 지배.
아, 이거 또 죽겠네.
학살.
와, 이거 쉽지 않다 게임이.
아, 내가 가야 되네, 이거. 아, 씨, 앨리스 때문에 쫄아서 궁 썼네. 아! 땄다. 지렸고. 탈론이랑 이 렙 차이. 아, 이거 못 맞췄어? 나이스. 오우, 그래도 다행. 어? 아, 개까비, 씨, 이거 스턴이 안 걸리네. 나쁘진 않았어, 그래도. 그래도 탈론이 지금 엄청 못 커가지고. 끌어. 그렇지. 내려와. 그렇지. 잘 가. <laughs> 씨. 이게 너의 운명이야, 거미야. 이게 너의 운명이야. 뭐야. 서른 쳤어. 나이스. 일 승 일 패. 와, 이거 어떻게 하자는 거야, 이거? 뭐야, 뭐야.
당했습니다.
와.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우. 멸망인데, 이거? 네, 연운 갔습니다. 좀 울고 싶어서 연운 좀 갔어요. 오늘따라 울고 싶네요, 좀. 야, top도 계속 솔킬 따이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내가 뭐 할 수가 없다, 저거는.
적이 학살.
아!
적이 미쳐날
와, 실화냐, 이거, 진짜?
적을 처치했습니다.
라칸. 와, 피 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야, 얘들아, 아직 몰라. 아직이야, 할만해. 하하. 전 갑니다. 갑니다. 아, 이건 아니지.
와, 이거 처참하네. 땄다.
제압되었습니다.
처참하네. 그럼 계속 해야지. 그거 게임을 안 해? 아, 구원. 칠 대 이십. 근데 여러분들 그거 아시죠? 그냥 삼 연승 때려 박아서 승급하는 것보다 이제 패패에서 이제 그 올라가는 그런 어떤 감동의 스토리. 스토리가 있잖아. 그 감동 스토리가 있잖아. 얼마나 멋있습니까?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진짜. 카타가 이래서 짜증나. 가능성 있어. 한 명 나갈 가능성. 쟤는 왜 저기 있는 거야? 우리 올라프는 왜 남의 정글에 들어가 있죠? 저기 우리 정글 아닌데 여기.
세계가 파괴되었습니다.
가라이카리 폭탄 배달. 나이스 오인 폭탄. 아무 의미 없죠? 오케이, 이제 이 연승 하면 되는, 되는 겁니까 이제? 이 연승 쉽지. 이 친구 랭가 하는 친구인데 <laughs> 뭐야 얘. 반응 왜 이래.
저 설레요. 듀오 제이 받은 거 처음이에요.
잠깐만, 얘네 플레이일이 두 명이나 있는데? 백십육 일 전에 했다가 지금 하고 이 연패 중인데? 너무 불안한데 진짜 너무 불안한데. 저쪽 정글 부캐라고요? 괜찮아 괜찮아, 이길 수 있어.
올라오기까지.
오, 나이스. 딜교 싸비드. 아, 제발. 리신이 종황님이라는데?
왜?
뭐야. 와, 종황님 챌린저예요? 아, 나 진짜 할 수 있어. 마스터나 챌린저나 씨.
네, 봤어요.
아이고.
저거는 그냥 bottom 경험이,
나이스다 이거. 어?
bottom 애들이 경험이 낮아서 그래요, 저거는. 그래서 저걸 당한 거.
와, 이거 지렸는데요? 잘 비볐다 그래도. 슬슬 리신 있을 거예요 아마.
너무 센데?
아, bottom 씨에스차가 벌어지기 시작했다. 와, 이거 씨, 패시브 때문에 궁 못 줄 뻔했네.
어? 저희 픽이 좀, 아체 쪽이 좀.
어? 뭐야. 개 던져줬는데 리신?
저분 뇌절 이제 한 번만 더 하면은, 뇌절, 아,
아이고, 욕 못 먹네 이거. 아, 나 조졌다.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냥 죽어버리네, 맥없이.
갑자기 또 게임 산으로 갔다. 와, 돼질 뻔했다. 와, 하이크가 저 넘겨가지고 죽을 뻔했네 씨.
아, 스턴 좀만 더 빨리 쓰면은 정글 삼 렙 차이 나는데? 예, 좀 천천히 하면은 괜찮아요, 이거.
대신 치거든요.
어?
아, 그냥 또, 그러면 좋아.
와.
리신 지금 치고 있어요.
오, 나이스. 아, 이걸 질리언이 만들어내네요. 이걸 강타가 만든다, 강타가.
리신 뒤. 안 좋다.
아, 아, 야. 암살당했네.
없어.
어? 나 떴나? 아.
어디지?
와, 저거 또 개피로 살아? 아, 제대로 걸렸다. 승급전 두 번 실패하면 이 승으로 시작해요?
아, 그리고 그 골드 이하.
아, 골드 이하래요. <laughs> 아이씨. 아, 헛된 희망을 주십니까, 저한테.
어, 이거 백업 기다리는 것 같은데, 레넥이.
나이스. 아, 이거 너무 잘 잘랐다.
잘 잘렸네요, 이것도. <laughs>
우리도 너무 잘 잘렸다. 와, 씨. 아이고.
음.
원코인이 승급에 성공하지 못했습니다. 육십삼 퍼센트. 와, 쉣. 와, 정글 너무 말린다. 엊그제 봤던 유이십 축구 경기보다 긴장되네요. 설마 안, 안 하냐, 얘? 와, 예사 지렸고. 아, 근데 이거 진짜 할만한데 십팔 대 십삼까지 따라왔어, 이거. 제 캐리 각 나왔거든요, 이거. 아, 이거 이기면 진짜 레전드인데.